네. 네, 그리고 여기
진짜 지금 밤 비행기라서 그런지 진짜 공항에 사람 완전 없어요. 사람을 검사하고 바로 들어가려고요. 근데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되게 낯설지가 않네. 그렇네. 이코노미 될 줄 알았는데 사람 진짜 짱 많아.
이게 너무 심하다.
게다가 화장실 옆에 당첨됐어. 아, 오늘 주말이기도 하고 엑스포에다가 지금 두바이 건국 오십 주년 뭐 이런 거 한대요. 누워서 갈 생각했는데.
만 원이잖아.
이거랑 이거 드디어 받았다. 그래서 파우치 좋다, 그치?
응.
치약, 칫솔, 아, 파란색 양말. 오. 그리고 안대. 예뻐요.
إنه لو أن الرحلة والتي الآخرين على الالتزام بارتداء قناع الوجه في حال متقدمة.
받았어요. 양말 마음에 든다.
تعاونكم ونتمنى لحضراتكم رحلة سعيدة.
파란 양말. 헤드폰도 좀 고퀄리티야. 이제 가겠습니다. 안녕. 이건 감자랑 치킨인데 오징어 볶음은 한국에서 파는 맛. 김치. 그래도 일어나보다 좀 자야겠어. 여덟 시간 십 분 남았어요. 맛있네. 그렇게 자야 돼.
아, 배가 불러 죽겠어.
와. <laughs> 엄마들이 두바이 완전 좋아한다며. 엄마들의 꿈의 여행지 두바이. 근데 왠지 알 것 같아. 엄청 크고 뭔가 화려해. 와. 저 내 거 나왔다.
나왔어?
응. 아이고.
아니, 여기 내, 내 차, 아이고.
어... 내가 안 나와. 엄마가 찍어주고 있는데 엄마가 아무렇게나 막 찍어요. 천오백 디르함. 한 오십만 원 정도. Can you, 아, yeah.
I, I, 안녕하세요.
근데 <laughs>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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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pefully I'm, I'm saying it right right now. We should go to Korea together and eat kimchi.
<laughs> 김치를 먹어야 된다고. 완전 열렬하게 환영해 주시네. 엄청 친절하세요 지금. 엑스포 때문에 그런지.
They will take care of you. Yeah.
Alright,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여긴 얼마지? 디르함 얼마인지를 몰라. 백팔십구.
Good morning.
Okay, thank you. Can I just coming back?
No problem. Have a look.
친구들이 여기서 많이 했다고 해가지고 여기 와봤어요. 일단 여기 택시들이 엄청 다 똑같이 생겼는데 엄청 크고 고정 요금이 다 있나 봐요. 그리고 여자, 여자 기사가 운전하는 택시도 있고, 근데 저는 우버를 불렀습니다. 근데 우버가 다 렉서스야. <laughs> 택시도 막 되게 좋아. 벤츠도 많고. 좋은 나라인가 봐요. Thank you.
Good morning.
Hello. Good morning.
Morning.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Just uh, give this one in the reception. I will send the luggage to the room.
Alright, thank you. 어머, 대박 좋아. 우와, 예쁘고 좋다. 고급스럽게 해놨네.
First of all, welcome to Vida Creek Harbor. You have your breakfast included for two people, so you can go for breakfast now.
어, really? 호텔 들어왔는데 완전 좋아요. 고급스러워. 이런 것 봐. 여긴 약간 나무도 있고 금도 있고 섞여 있어, 컨셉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런 느낌의 어, 짐이 왔다. 이렇게 생긴 곳이고요. 나가면 발코니가 있는데 여기 view가 진짜 짱이에요. 주연 밑에 카페도 있고 완전 좋다. 너무 잘 해놨는걸? 아침에 여기 앞으로 산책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엄마가 완전 좋아하시네. 이렇게 마구마구 퍼왔습니다. 얘는 키위 라임 주스고 여기 계란도 갖고 오고
어, 엄마.
식사를 시작해봐야겠어요. 아, 올리브. 올리브가. Yeah, this fry with the vegetable. 엄마가 egg 달라고 했더니 이거 줬어?
몰라, 뭔 얘긴지. 아까 너 받아오라 그랬잖아. 그렇게 무조건 기다리고 있었더니 뭐라고 뭐라 그래. 아, 이거, 이거 준다.
산책하는 길.
응. 아까 여기 물 청소했어.
어, 여기도?
아까 차가 다니면서 다 물 청소했어.
대박. 항구 쪽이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
청소해가지고 이거 봐.
지금 조식 먹고 엄마랑 앞에 잠깐 가볍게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딴 데 안 가도 좋네. 엄마 특징, 꽃만 사진첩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꽃을 찾아 산만리. 가짜 꽃도. <laughs> 계속 꽃만 찍어요. 이 각도별로. <laughs> 또 찍는다고? 내 사진이나 찍어! 왜 꽃만 찍어? 제가 시킨 게 아닌데 지금 저렇게 지금 계시는 거예요. <laughs> 나를 낳은 사람. I love 두바이야. <laughs> 뭐해? 뭐 하는 거야? 어떡해. 됐어. 똑같은 꽃은 계속 찍어 왜? 그 이유를 말해봐.
아니, 여기를 이렇게 쫙 찍은 거야. 여기가 꽃이 제일 많으니까.
응.
야, 멋있잖아, 이거 봐. 얼마나 멋있어.
네, 좋았으면 됐다. 보통 택시비가 너무 저렴하대요.
응, 응, 응. 그래서.
기본료가 천이백 원 막 이러더라고. 여기는 기름이 싸잖아요. 다 택시를 타고 다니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보니까 완전 저렴하고 배를 타고 이제 갈 수 있는 교통수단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Seven fifteen here to Dubai Mall.
어, 어허, 어허.
Seven forty.
아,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Yeah.
어, 친절하시네. 지금 낮잠 자다가 일어났는데 아까는 딱 날씨 좋았는데 지금 완전 더워. 완전 뜨거워. 그래서 곁땀 나서 일어났어. 근데 근데 저기에 수영장에서 아까 사람이 많았대요. 근데 이제 수영장에도 사람이 없어요. 더워. 그래서 이제 엄마랑 같이
모자 쓰고 갈 거지?
아니요, 안 쓸 건데요. 그럼 나는 선크림 바를게. 선크림 발라볼까? 선크림, 선크림. 많이 발랐다. 많이 발라야 될 것 같아. 꽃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올드수크 전통시장에 먼저 와봤어요.
저, 저 사람
Welcome Japan, yeah, China, Korea.
코리아. Yes.
Kura, kura, kura.
어?
Nice.
뭔 소리야, 뭔 얘기야?
오케이.
어?
Yes.
네.
예?
쉽게 저렇게 구경하면 안 돼. 자꾸 사러 간다고.
Konnichiwa.
아니, こんにちは, no no こんにちは.
Uh, Japan?
Korean.
Sada sada.
아, 왜 자꾸 Japan이라고 하는 거야?
너가 제편같이 생겼나 보지.
짜증나게. 아, 진짜 짜증나.
This one, no, this, this. Take a picture. Come, come, come here. Come, come. No money.
<laughs> No money?
No money. Come here.
참
Look, look. Look this side. One minute. Look this side.
이쁘네. 예쁘다. <laughs> 어, 잘 어울리는데
Now you are not looking from Korea. Now you're looking
멋있는데.
But there's, there's lots and lots of shops selling all the same kind of stuff.
Dubai.
어,
와. <laughs> 눈만 보이잖아.
하나 사야 되겠다. 너 자꾸 이, 자꾸 이렇게 되면.
아니, 저거 나는 사고 싶지 않은데.
실크?
아, 실크.
Yeah, this is silk.
어, 음.
See?
잘 어울린다, 진짜.
This one.
Okay, how much for this cashmere?
Kashmir, which one you like? You choose. I give you good price.
이거 이거는 좋아 보인다.
This one, different color. See this color.
처음 불렀던 가격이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이었어.
그렇게 비싸?
그래, 처음에 불렀던 게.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렇게 하더라고. 아, 왜 자꾸 こんにちは라고 하는 거야.
너, 너,
아, 정말 돌겠네.
싸다, 싸다.
こんにちは 한 다음에 你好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싸다 싸다 하네. 아, 난 스펠링을 좀 바꿔야 될까봐. 기분 나빠. What is this?
Dried lemon.
돼요?
레몬.
For soup, for chicken, and that one. Korea.
아까도 저기 정우아 그래.
Sada sada upang ganda style.
<laughs> 몰라, 짜증나게.
안녕하세요.
어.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ちょっと待って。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응.
이거 어디 가요?
집에 가요.
어디 가세요?
<laughs>
저 뭐 하나 먹고 갈까? 저기 베이커리가 있는데. <laughs> 다 배달 가는데요.
Which one you like? Choose. Huh? First time I'm eating here.
아, 오케이.
How many? One.
카페. 음.
뜨거운 거래?
아니, 여기 완전 맛집인가 봐.
아,
그.
Thank you.
Thank you.
دوتا پنیر بکو.
내 먹는 거.
맛있어요?
네.
맛이 어때요?
맛이 아무 맛도 안 나.
먹어본 맛은 아니에요?
바삭바삭해.
바삭바삭 가루고서.
응. 좀 멀리서 찍어주세요. 너무 부담스럽다. 치즈 들어있고.
음.
진짜 맛있는데?
아유, 나는 안
치즈가 여기 사이에, 아우! 사이에 치즈가 있어요.
야야야야. 목이 물어.
목이 괜찮아? 음, 맛있어. 그래서 배를 타고 저쪽으로 넘어갈 건데 두 명에 천이백 원 정도? 그냥 그, 교통카드 있으면 되나봐. 이건 여기가 아닌가? 바히디라는 곳에 왔어요. 경찰서인데 왜 이렇게 생겼어, 빨개? 뭐지? 어머.
냄새 맡아봐봐. 코마마 그러면. 커피가 있어.
아, 허브 냄새.
음.
음, What is the name?
This is uh, it's nice smell.
Yeah.
코마마 해라.
오!
Nice.
음, this one can eat?
No, I don't know.
<laughs> 우와, 여기 봐, 엄마.
골동품 사는 데네.
골동품 파는 데다.
그 구경 좀 하자.
오, 저 카페트 너무 예쁜데? 아까 근데 올드마켓보다 여기가 더 깔끔하고 뭔가 정돈돼 있는 느낌이랄까? 어? 되게 많아.
여기다 학원 기름이 이쁘겠다.
또 화분 생각. 여기가 이제 스타벅스인 것 같은데 사진 스팟인가 봐요. 음. <laughs> 엄마 지금 눈 충혈됐어.
나 피곤하면, 피곤하면 눈이 삐 빠져, 나는.
여섯 시 반도 안 됐는데 지금 가고 있어요. 너무 피곤해. 어, 이따가 배달 음식이나 시켜 먹어야겠어요. Hello. Here we go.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night. Yeah. Yeah. 두바이는 밤에 노는 게 좋은데 <laughs> 저는 이미 지쳤고 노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방에서 엄마 깨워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시원할 거예요. 똠양은 좀 맛이 없다. 맛이 좀 이상하다.